2025년 6월 20일 확장팩 로켓단의 영광이 한국에서 정식 발매되었습니다. 오랜만에 나오는 로켓단 컨셉의 카드였지만 애니메이션에서 로켓단으로 활약했던 로이, 로사가 등장하지 않아 아쉬움이 남기도 하였습니다. 발매 10일차 한판 카드 거래 가격 1위에서 10위까지 조사하여 소개해드립니다. 확장팩 로켓단의 영광 미개봉 박스의 가격은 정식 발매일부터 할인되어 판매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지금은 간단한 검색만으로도 2만원 미만의 가격에 판매하는 온라인샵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배송비 3,000원으로 한 카톤 분량에 해당하는 30박스를 한 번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로켓단의 영광 수록 카드 거래 가격 순위입니다. 1위는 로켓단의 뮤츠 EX SAR 카드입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2위는 로켓단의 파이어 EX SAR 카드입니다. 가격은 3만원입니다. 3위는 로켓단의 니드킹 EX SAR 카드입니다. 가격은 2만원입니다. 공동 4위 첫 번째 로켓단의 크로벳 EX SAR 카드입니다. 가격은 18,000원입니다. 공동 4위 두 번째 로켓단의 아테나 SAR 카드입니다. 가격은 18,000원입니다. 6위는 로켓단의 뮤츠 EX 울트라 레어 카드입니다. 가격은 17,000원입니다. 공동 7위 첫 번째 로켓단의 비주기 SAR 카드입니다. 가격은 15,000원입니다. 공동 7위 두 번째 재밍타워 울트라 레어 카드입니다. 가격은 15,000원입니다. 9위는 로켓단의 크로벳 EX 울트라 레어 카드입니다. 가격은 10,000원입니다. 10위는 로켓단의 뮤츠 EX 슈퍼레어 카드입니다. 가격은 5,000원입니다. 지금까지 정식 발매 10일가량 지난 한판 확장팩 로켓단의 영광 카드의 거래 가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살짝 아쉬운 구성으로 박스 판매 가격 역시 빠르게 하락하였네요. 온라인에서 구매 가능한 박스 가격인 2만원 이상에 거래된 카드는 모두 3장뿐이었습니다. 가장 비싼 카드도 7만원이네요. 일본에서 발매되었던 어태시 케이스도 한국에 발매 안 될 것이라는 것은 대부분 예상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 대신 발매되는 스페셜 키트는 구성을 보니 아쉬움이 남네요. 시청 감사합니다.